아, 다시 나타났다. 와! <laughs> 말로 하자고, 말로, 말로. 와, 미쳤나봐. 말로 하자고. 말로 해, 제발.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팔척귀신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좀 유명했던 게임인데 제작자는 다른 하루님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열두 식재 나갈 단서를 찾기 위해 다시 밖으로 나갔다. 숲길에서 또 그녀를 만났다. 그거 아는가? 그녀는 꽤나 베이글이다. 베이글이다가 뭔 소리야? 베이글 그 뭐 동안의 글래머 몸매를, 아이 뭐 이딴 걸 왜 써놨어? 아이 뭐야? 이런 식으로 종이를 찾아서 하는 슬렌더맨 같은 게임. 어 뭐야? 너 왜 죽었어? 아, 물에 빠지면 안 돼? 다시 물에 빠지지 말고 한번 돌아다녀 볼게요. 어, 여기 뭐가 있는데? 여섯 식재. 여섯 식재가 뭐야? 지치고 배고프다. 두려움을 참고 밖으로 나갔다 왔다. 육 일째, 오 일째, 사 일째 이런 거 얘기하는 것 같은데? 어, 저기 뭔가 집 같은 게 있거든요? 어, 집 같은 게 있다 무슨. 오! 어, 팔척귀신이다! 저기요, 팔척귀신 아니세요? 와, 팬이에요! 최홍만 씨랑 싸우면 누가 이겨요? 서장훈 씨랑 싸우면 누가 이겨요? 어! 어. 아, 이런, 아, 죽는 거야? 어, 생각보다 허무하게 죽네? 오케이, 대충 알 것 같아. 저게 종이를 찾으면 찾을수록 빠르게 쫓아오나봐. 일단 깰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거든요. 이거 상당히 어렵다고 해서 무조건 깬다보다는, 어, 부적 있다. 어, 뭐야? 어, 내 얼굴이야? 아이, 놀래라! 아이씨! 깨는 것보다는 최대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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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갑자기 뭐야? 갑자기 존나 뛰어! 뭐야? 부적을 먹으면 안 되는 건가? 아, 뭐야? 어, 뭐야? 뭐 갑자기 뭐야? 앞구르기 했어. 베인이야, 뭐야? 오, 오, <laughs> 잠깐만요. 아니, 왜 자꾸 앞구르기를 하셔요? 아니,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여기로 가면 안 되나? 반대로 가볼게요. 아까는 막 걸어오던데 왜 이렇게 빨라? 슬렌더맨이랑 상당히 비슷하네요. 아! 아, 잠깐만. <laughs> 나 나오는지 좀. 아, 알려주고 나오세요, 좀. 아, 존나게 뛰어오네, 진짜. 어떻게 깨는 거야? 이것도 뭐 얻었고. 오! 오! 방금 뭐 지나갔어! 오! 오! 못, 뭐다! 키가 커서 뭐다! 키가 커서 뭐다! 갔나? 갔냐? 오! 존나 무빙 뭐야? 어! 어! 무빙 뭐야, 미친! 무빙, 씨! 야, 나 무빙! 저기요! 야, 저기요! 어! <laughs> 키가 커서 뭐다. <laughs> 숙여! 바보야? 숙이라고! 아니, 잠깐! 숙이면 되잖아, 뭐하냐! 아직도 이러고 있네. 이거 어떻게 나가? 너 좀 비켜. 내 앞에 돈 좀 치워. 어떡하면 좋아, 이거. 어, 뭐야, 잡혔어? 와, 나 진짜 이게 이 잡혀? 야, 깨는 건 거의 불가능하겠는데? 진짜 공략해야겠는데? 어, 여기 있다. 어, 존나 쫓아온다.
어, 존나 무빙이 말도 안 되잖아. 뭐 페이커 선수도 아니고. 올라가봐 여기 한번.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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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누가 여기나 해봐. 팔척귀신도 못 올라오는 곳으로 올라가봐 한번. 어이 깜짝이야! <laughs> 놀래라! 아, 내 얼굴! 주인공도 생긴 거 만만치가 않네. 팔척귀신도 못 올라오는 곳으로 가면 되는 거야. 누가 이기나 해보자. 야, 팔척귀신 네가 그렇게 강해? 네가 갑옷거인보다 세? 너도 에르디아인 단톡방 왔냐? 싸가지 새끼가. 리바이 만나면 아무것도 아닌 새끼가 존나 깝치면서 뛰어오네. 이 정도면 팔척, 팔척귀신도 못 쫓아와. 팔척귀신도 딱 보다가 아, 저건 좀 어떻게 잡냐 이러고 도망갈 거야. 여기 아까 거기 아니야? 잠깐, 나 여기 숨어. 불 끄고. 또 온 거 같은데? 아, 나 진짜 미친 새끼인가 이거. 아. 어, 갑자기 걷는, 어, 갑자기, 어, 상처받았다. 아, 미안해. 어, 왜, 왜, 야. 어, 야, 야. 아니, 그게 아니라. 어, 뭐야? 삐져? 뭔데? 지가 뭔데 삐져? 어, <laughs> 갑자기. 어, 뭐야, 뭐야. 아, 미친, 미친. 미친놈 아니야! 아, 좀 진지하게 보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게임 공략 유튜버 김재원입니다. 오늘 일단은 팔척귀신 게임 해볼 건데요. 그래서 이 종이를 먹어주시면은 열두 시째라고 있습니다. 아마 십이 일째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앞으로 쭉 가주시면 됩니다. 여기 앞으로 쭉 가지 말고 여기 뒤로 쭉 가줍니다. 아, 뒤로 쭉 가지 말고 여기로 쭉 가줍니다. 아, 여기 말고 여기로 가줍니다. 아, 여기로 쭉 가줄게요. 여기로 쭉 가주시다 보면 앞에 팔척귀신이 있습니다. 팔척귀신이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팔척귀신 오른쪽을 봐주면서 갑니다. 오른쪽을. 왼쪽에 있습니다. 사실 뻥이고요. 자, 자, 저, 저 존나게 점프! <laughs> Bunny hop, bunny hop, bunny hop, bunny hop, bunny hop, bunny hop, bunny hop. <laughs> 어, 바니 홉도 이겨? 아, 어떻게 이렇게 하고 이거 도대체. 아, 웃긴 장면은 많은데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다 이상한 장면이잖아. 공포 게임인데. 이거 오비에스로 해야겠다. 게임하면은 좀 올려볼게. 자, 내가 사기 쓴다. 색상 보정. 오케이, 이렇게 하면 다 보여. 이게 유튜버지요? 오케이. 별로 안 무섭죠? 이러면은 어디 있는지 다 보인다 이 말이야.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멀리서 서 있어. 다, 다 봤어 이 새끼야. 쉬어, 쉬어, 무빙 있어. 아, 근데 너 근데 존나 빠른데 내가 뭘 할 수 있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보였다, 보였다, 보였다. 이 자식 딱 봤어. 자, 보입니다. 부적 어디 갔어? 좀 먹어주고. 이 새끼 여기로 갔지? 존나 쫓아온다. 존나 튀어! 존나 튀어! 존나 튀어! 어머 씨발 존나 빨라 진짜. 어, 어, 무빙! 아, 잠깐 존나 빠르잖아. 아니 기뻐하시잖아. 이게 이게 팔척귀신이야? 나를 잡으면 막 기뻐하셔. 다 보입니다.
길이 다 보여요. 어! 어! 자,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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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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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빙! 어, 이 새끼 못 올라온다. 올라왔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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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ちょっと待って!ちょっと待って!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잠깐, 말로 하자! 우리 말로 하자! 잠깐, 잠깐! 말로 하자고, 말로, 말로! 와, 미쳤나봐, 말로 하자고! 말로 해! 제발! 아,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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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잠깐만 기다려봐. 어? 사라졌다. 어? 사라졌는데? 와, 다시 나타났다! 와! <laughs> 아, 아, 스페이스바! 손 아파! 이제 그만해라! 아, 손 아프다, 진짜! 아, 진짜 손 아파! <laughs> 그만하자! 야, 이건 에바지! 야, 아오니도 이건 봐준다. 아, 손 존나 아프니까 가라, 그냥. 어? 어. 우차! <laughs> 갑자기 존나! 어이, 구르기 뭐야! 우차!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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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laughs> 잠깐만, 뛰지. 아이, 베인 새끼야! 베인 새끼야! 그만 굴러! 쿨 타임이 몇 초야! <laughs> 나는 모르겠다. 아, 죽어야겠다, 그냥. 아, 야, 말도 안 돼! 아, 어떻게 깨라고! 대나무숲. 어, 대나무숲 다 보여, 이제. 대나무숲 다 보여, 이제. 개사기야. 오, 대나무 무빙 뭐야? 어, 잠시만, 이거 뭐, 뭐, 무빙이 말도 안 돼! 야! <laughs> 말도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야, 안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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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더 이상 이제 못해. 깨시는 분들 있으면 진짜 대단하다고 제가 칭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생기셨네. 이게 구 버전이게 내가 했던 신버전. 자, 신버전 패치에도 희대의 사기캐가 되었대. 에이아이는 물론 속도도 세 배 이상 상승됐고, 이번에 죽어도 주인공이 부적을 먹으면 리스폰이 된다. 아, 개무섭네, 진짜. 아, 이름 모를 남자. 얘가 일기를 쓰는 거야. 나갈 방법을 찾고 있다가 그녀에게 홀려버려 그녀에게 사랑에 빠지게 된다? 저런 애랑 사귄다고? 저렇게 존나 무서운데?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친구랑 놀고 있어. 아, 자기야, 나 늦어질 것 같은데? 하면 존나 쫓아와. <laughs> 이러면서 자기 왜 날 버리고 딴 사람이랑 놀아? 그만해. 나도 이제 친구들이랑 놀고 싶어! 하고 뛰어가면 뒤에서 <laughs> 이러면서 아, 존나 쫓아와! 아무튼 뭔가 좀 이상한 팔척귀신 했는데요. 게임 진행은 한 번도 못했습니다만 재미는 있었습니다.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